태도씨입니다. 오늘은 카톡으로 구매해주신 모아님 4만원치 랜덤박스 소개 영상이고요. 랩믹 30장을 원하신다고 하셔가지고 랩믹도 원래 랜덤박스에는 안 넣어드리고 있거든요. 근데 너무 원하시는 것 같아서 넣어드렸고요. 도무송 여러가지를 원하셨고요. 8세트는 기본 선물 플러스 생일이라서 5세트 더 선물 챙겨드렸고 포카, 디테, 불량식품 16개까지 해서 한번 챙겨보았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랩핑지를 요거는 그 도무송들이 매미로 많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거 꾸미시라고 요거 한 세트 넣어드렸고, 요거는 원하셨던 랩핑지 믹스, 이렇게 랩핑지는 딱 이 정도만 넣어드렸습니다. 떡메도 딱 4권만 넣어드렸는데, 요거는 캠핑수수 떡메모지 한 권, 요거는 B 떡메모지인데 토로로님 출처인데 <laughs> 이름을 또 까먹었습니다. 그리고 해피벌스데이 매미 떡메모지 한 권이랑, 그리고 요거는 매미 다꾸놀이 떡메모지 한 권, 그리고 피겨 메모리 도무송 한 세트, 군인 메모리 도무송 한 세트, 그리고 이거는 알바생 메모리 도무송 한 세트랑, 그리고 탐정 메모리 도무송 한 세트, 이거는 선장 메모리 도무송 한 세트, 이거는 유치원 선생님 메모리 도무송이랑 고깃집 알바생 메모리 도무송 한 세트, 이거 오리 모찌 도무송 한 세트까지 해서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으로는 우선 이거 이벤트로 들어가는 디테도 한 통, 그리고 도무송 계속해서 매화수 한 세트, 메라 한 세트, 매슬톡톡 한 세트, 메스랑 참매슬도 들어가게 되고요. 메스터 시리즈도 넣어드렸습니다. 메스터 시리즈, 그리고 메빼로 시리즈 들어가게 되고요. 쿠키앤크림, 오리지널, 누드, 블루베리, 아몬드, 스트로베리, 그리고 이거는 겨울비 도무송까지 들어가게 되고, 이제 B들, 엔지니어 B, 이거 햄스터 B 노랑 색깔이랑 여 B도 들어가게 되고요. 여 B도 들어가게 되고요. 그리고 이거는 머랭쿠키 까미, 메프로 도무송, 매미팜 도무송, 일진 메모리랑 벨 메모리까지 해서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 <laughs> 끊임없이 나오는 것 같네요. <laughs> 해피벌스데이 매미 도무송 한 세트, 매미 얼초 도무송 한 세트랑 매트밀 도무송 한 세트, 이거는 백설공주 수수 도무송 한 세트, 매미 까르보 도무송 한 세트, 이제 매미 튀김우동, 그리고 매미 불닭짜장, 까르보 치즈, 그리고 매미 비빔면이랑 매미 볶음면까지 해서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으로는 일단 덤 선물입니다. 생일 선물 일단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토끼 안마봉 B 한 세트, 두부에 당근술에 도무송 한 세트, 두부빵 도무송 한 세트, 모찌, 그리고 이거 메스바까지 해서 생일 선물이고요. 이거는 기본 설날 선물 지급입니다. 매티, 여거랑 여거랑, 그리고 여거 복숭아 천사 수수, 인어공주 수수, 까미 거울, 그리고 이거 앨리스 수수, 이거 까미 이빨, <laughs> 겨울꽃 수수까지 해서 이렇게 선물도 푸짐하게 챙겨드렸고요. 이제 먹거리 한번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거리로는 감자알칩, 아, 그리고 선물하실 랜덤박스 따로 구매해주신 거는요, 제가 따로 이렇게 그 포장해서 랜덤으로 해서 넣어드릴게요. 영상에는 안 나옵니다. 일단은 그 다음에 이거 버블껌 생일이라고 하셔가지고 이거 원래 5만원 이상만 드리거든요. 이거 한 개 그냥 넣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한 개, 새쿠미, 사탕, 초코 따먹고 그려먹고, 사이다 크림, 휘파람 풍선껌, 요거는 아폴로, 요거는 스위트 팬더, 에너지, 포포. 또 마지막으로 나뭇잎 사탕들까지 해서 들어가게 되고요. 이렇게까지 구매해주신 모아님 정말 감사드리고 그 다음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설명 참고하시고 오픈 채팅방 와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모두 안녕!